우리 어디서부터 얘기해야 되지?
박수 치면서 네가 니는 아까 그거 뭐라고 생각해?
아, 아까 그거 어어.
이거 보면서 네가 먼저 보면서 내가 가질게.
어. 응.
자, 시작.
야, 우리 방금 먹은 거 아까 그거 이 중에 뭐라고 생각해?
음. 난 모르겠는데.
아니, 난 이거라고 생각했거든. 우리 약간 투명한 빨간색에 빨간 색깔 고춧가루 같이 생긴 거 있었잖아.
음. 음, 음, 음. 이게 뭐야, 근데?
지렁이 맛.
근데 지렁이 맞추고 괜찮은데? 아까는 그냥 뭐 먹으면 했는데.
그거 그래, 뭐 약간 고춧가루 같고.
근데 아까
근데 니는 삼켰잖아. <laughs>
최악이다. 지렁이를 왜 넣냐고 거기.
내 말이. 응? 그리고 나 아까 뱉은 것 중에 이것도 있다.
지렁이? 왜 뭔데 또? 빨리 말해줘.
토맛.
그래서 네가 속이 안 좋았나 봐.
야, 이게 토맛이었어? 지금은 프랑스 가는 기차를 타러 킹스 크로스역에 왔습니다. 유로스타 기다리면서 샌드위치, 비엘티랑 브리치즈 어쩌고.
삼겹살 겜치 찍어 먹고 싶다.
어우, 야, 응. 김치 그 기름에 볶아가지고 먹고 된장찌개까지.
다 먹었지롱.
야, thank you.
앉아 있었어요.
Assurez que vos bagages n'encombrent ni les couloirs ni les portes d'accès.
지금은 프랑스로 가는 유로스타라는 해저 터널을 지나는 기차를 탔습니다.
Vous trouverez les consignes de sécurité à l'entrée de chaque voiture.
완전 얼큰이처럼 나와요.
<laughs> 그러니까요. 이 각도가 항상 좀 그래서.
오, 뭔지 알겠지?
어어어. 영희가 삼각대가 있거든요.
혜란아, 여기 물고기 있나 봐봐.
<laughs>
물고기 있잖아.
와, 여기 해, 아, 어, 어.
네, 아직 바뀌었네.
해저기차라 그래가지고 아쿠아리움처럼 물고기를 보고 약간 그럴 수 있는 줄 알았는데 영희가 진짜 어이없어 하면서 그럴 거면 잠수함을 타라고. 내가 봤을 때 영희는 F인 척하는 T인 것 같거든요.
저는 S라서 너무 극현실.
네모자.
에스디.
<laughs>
잘 살고
자니?
응.
<laughs> 충전 좀 하고.
응.
아이. 지금은 프랑스 도착해서 우버 택시를 불러서 택시 타고 숙소로 가고 있습니다.
미쳤다.
우리가 지긋지긋하게 보게 될 에펠탑. 진짜 건물들이 다 하나같이 너무 예쁘고 높은 건물이 하나도 없이 영국이랑 뭔가 비슷한 듯 하면서도 너무 다르고 약간 내리자마자 든 생각은 뭔가 진짜 로맨틱한 도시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 나 지금이라도 이 먹어치운 현장을 내가 한번 찍어. 아직 멀었다. 한참. 하이용. 아니 지금은 프랑스 숙소 도착해서 에스카르고랑 이런 거 되게 맛있는 레스토랑에 왔는데 다 먹고 나서 이제 <laughs> 영상 찍는 게 생각이 나서 이거는 무슨 가리비 리조또였고 농어구이 뭐 이런 거였는데 농어구이가 하나도 안 비리고 맛있었어. 그리고 이전에 나온 에스카르고가 생각보다는 맛있었는데 계속 이게 달팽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혼자 가스라이팅과 마인드 컨트롤 하면서 이제 참아내고 먹었습니다. 이제는 폭풍 걷기를 할 예정이고 어, 네, 에펠탑도 보고 쇼핑도 하고 할 예정입니다. 날씨가 진짜 너무 좋다. 나 오늘부터 날씨 요정할게.
어,
<laughs> 혼자서 일광욕 중이네.
너무 예쁘다.
책도 읽고.
어, 그러니까 우리도 책 좀 읽어봐야 될 텐데. 근데 사람이 그러니까 아니 앉을 데가 없어요.
책은 무슨 여기는 앉을 시간도 안 줘요. <laughs> 사람들이 다 앉아있는 초록 의자.
이렇게 다리 올리고 이렇게 찍는 건데. 어, 저렇게.
다 여기서 사진을 찍는 게 감성이라고 하네요.
어,
아, 영양 하나만 뺏어주면 안 돼?
없으니까 그냥 가야겠다.
잠시만. 이 분만 찍고 드릴게요.
근데 근데 너무
오리. 오! 득템.
방금 일어나셨어.
햇빛과 맞서 싸우시는 중이셨네. 에? 어? 갑자기 바로 손절하는 영희.
아니, 나 등지고 이렇게 하는 거.
어우야, 이거 생각보다 의자가 무겁습니다. 다들 조심하세요.
어우, 다리 아파. 좀 살 것 같아, 라나.
아, 맞지. 아, 야, 진짜 좀 살겠다.
그치?
아, 사실 굉장히 지쳐있는 상태였거든요.
내가 너무 강하게 키웠지.
네, 여기 와서 만보를 걸었어요. 아야, 아야. 응? 아, 근데 우리 무슨 백화점이었더라?
뿌랭땅.
아, 프랭땅 백화점 갔다가 나왔는데 너무 덥고 어, 막 무겁고 막 이렇게 옷도 두껍고 이러니까 약간 정신이 혼미한 상태로 쇼핑을 하고 버블티를 한 잔 먹으면서 나와서 조금 이제 당 충전을 한 상태로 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진짜 완전 열어 더웠어. 맞아.
그리고 먹고 나서 우리는 이제 에펠탑에 불 반짝반짝거리는 각 정시마다 불이 반짝반짝거린다고 하니까 만약에 그거를 놓치면 다음 정각까지 기다려야 돼서 한참을 앉아 있었, 있어야 될 수도 있답니다. 지도 찾고 있는 영희. <laughs> 지금 다른 구도에서 찍어주겠다고 해가지고
오, 완전 파리거리 같아.
여기가 예뻐. 그래서 영희는 예쁜 샤넬 브로치도 사고 저는 모자를 사고 그래야 이제 영희가 모자 얘기를 안 할 것 같거든요.
아니, 런던에 진짜 예쁜 모자가 많았는데.
<laughs> 내가 와서 귀여운 모자를 하나 사고 싶다고 그냥 던지듯이 얘기를 했는데 계속 이상한 모자를 볼 때마다 자꾸 너 모자 사고 싶다고 하지 않았냐면서 이상한 말도 안 되는 걸 추천을 해줘서 그냥 이걸 사야지 얘가 더 이상 얘기를 안 할 것 같아.
근데 진짜 그 모자들 귀엽긴 했거든요.
<laughs> 그냥 귀엽기만 했어요. 그냥 내가 안 쓸 거라면. 네.
음, 피자, 파스타. 여기 파스타 있어.
어, 어. <laughs> 아, 이거 순간 이거 카메라 렌즈 뚜껑이 벨인 줄 알고 이거 누를 뻔.
쓰레기인 줄 알고 버려. 이제 이거 내려놓으면은, 내려놓으면 이제 아마 우리한테 올 거야.
저기요, 여기. <laughs> 어, 저분이 종업원 아니셔?
맞아. 근데 이제 여기서는 손 드는 게 비매너래.
아, 그래?
어, 그래서 메뉴판을 안 보고 있으면 온대.
어, 그렇다고 합니다.
아, 어, 쏘리. 어, 고생했다, 일어나.
주문 완.
우리 얼마 만에 앉은 거지?
아까 화장실 가서 한 잠깐 <laughs> 앉은 거 말고는 없어요. <laughs> 공원에 가서 그 초록색 의자 앞에서 앉게 해주면서 만보 때마다 앉게 해준다고 하더니 <laughs>
나도 모르게 약속을 지켰네.
어, 그래서 내가 아, 진짜 소름 끼친다. 그러면 이만 보 때는 앉을 수 있는 거야? 약간 이랬는데 지금 소름 끼치게 진짜 이만 보예요.
진짜.
너무 무서워요. <laughs> 이렇게 하고 또 삼만 보 때 앉을 수 있겠죠? 지금 약간 눈물이 좀 약간 고였거든요.
셀카 한번 찍을래요, 우리? 트름하고 싶다.
<laughs> 어디 한번 시원하게 해보세요. <laughs> 테이블이 너무 비좁아가지고 지금 내가 손에 들고 있고 이런 상황입니다.
어, 근데 이거는 성공일 것 같아요. 지금 마르게리타 냄새가 너무 좋고 봉골레 비주얼.
어. Thank you. Thank you. Bon appétit. Bon appétit는 맛있게 먹어라는 말이에요.
그렇다고 합니다.
맛있겠다.
영희는 유럽가라서 프랑스에 대한 로망이 조금 있었어요.
네. 음. 디리리리리리리리.
눈이 오네요.
우와, 맛있겠다.
응. 우리는 아까 밥을 밖에서 먹어가지고 좀 몸이 이제 추워졌어요.
아픈 사람이.
어, <laughs> 지금 여기 굉장히 오돌 오돌 오돌뼈 된 상태고 나는 지금 핫팩 두 개를 추가로 더 꺼내서 어, 저 멀리서 에펠탑에 불이 들어와 있는 게 보여요.
탈탈. <laughs>
근데 정각이 되면 저기가 조금 더 반짝반짝거려진다고?
반짝반짝반짝반짝반짝.
어.
완전 다.
그 지금 몇 시지?
이십팔 분.
어, 이십팔 분?
걸어가다 보면은 반짝이는 거 볼 수 있을 것 같아.
오, 좋아 좋아. 센느강, 여기가 센느강이래요. 그것도 모르고 다녔냐라고 물으신다면 모른 척 한 거라고는 생각 안 하시나요? 전혀 안 하겠죠. <laughs> 이제 알았거든요. 와, 이게 엄청 반-, 지금 반짝반짝거리고 있는데 아까 저기 멀리서 더 잘 보였거든요. 근데 진짜 초점이 왜 안 맞는지 모르겠지만 계속 안 맞았어가지고 이제 돌아왔어요. 숙소랑 조금 더 가까운 곳에 혹시 있나요?
응. 일단 까르푸가 거기 있거든요. 그나마 숙소랑 그나마 가까운 느낌.
그나마라고 함은 혹시 한 오천 보 정도가 떨어진 <laughs> 곳인가?
아닙니다.
<laughs>
다행인 게 저기 때문에 제가
거짓말 할 생각은 애초에 집어치우세요.
맞아요, 맞아요. 거짓말을 하면 안 되고요.
<laughs> 내일 아침 일단 우리 그래놀라 있으니까 우유를 사야겠다.
어, 좋아.
어, 사실 런던에서 산 그래놀라가 진짜 맛있어서 지금 생각이 나는데 진짜 한 봉지를 사올 걸 그랬어요. 그게 약간 후회가 됩니다. 근데 여기 프랑스에도 있는지 한번 볼게요.
그 뭐야? 엄마소 같은 그런 튀기는 거를 좀 많이 하더라고. 아, 맞아, 초코 초코. 근데 이거 뭐든 다 맛있을 것 같아. 이게 좀 애매한 게 뭔가 모르게 되게 신기해. 약간 연필심 쫀득이 같은 비주얼인데 이게 집에 갈 때 좀 사가야겠다. 좋아.
본격적으로 찾아보겠습니다. 땡. 마트에서 장을 보고 집으로 가는 길. 영희는 떨어진 쇼핑백을 부둥켜 안고 어, 파리지앵처럼 <laughs> 바게트만 안 꽂혀 있을 뿐이지.
현실은 현실은 그냥 힘든 사람. 어이구 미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 호텔의 더 좋은 점은 엘리베이터 내리자마자 몸을 틀면 바로
짜란. 방을 나오면 이렇게 샤넬 두 개 있고, 우리가 그 뭐야 bedbug 스프레이를 뿌리고 나가서 이렇게 이불이 이렇게 되어 있고, 나름 아늑한 인테리어. 하잉. 고생하셨습니다.
자,
도착. 하윙. 파리에서의 둘째 날 아침. 어제 밤과는 달리 조금 뽀송한 상태.
좋아요. 상태인가?
런던에서부터 영희가 말한 파리의 쌀국수 맛집이 있어서 쌀국수를 먹으러. 프랑스에는 에비앙 칠백오십짜리가 없어서 <laughs> 모백을 들고 다니는데 나는, 난 이게 더 마음에 들어.
<laughs> 가벼우니까.
아, 너무 뚱뚱해서 싫었어.
<laughs> 저는 보리차를 좋아하기 때문에 에비앙에 그 찬물에 넣는 보리차를 넣었어요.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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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늦잠을 잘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일찍 또 일어나서 내가 그냥 나까지 누워있으면 평생 못 나올까 봐 진짜 이 악 물고 아까 씻은 거거든.
어. 아, 그래? 나는 어저께 조금 여유 부리자 그래가지고.
어, 나도 진짜 누, 다시 누우려고 했거든.
어, 그래서 난 그냥 뭐 누워도 뭐 상관없다.
어.
어차피 여유 있게 가려고 했으니까 이랬는데, 어, 또 알람이 울리자마자 일어나서 씻는 거예요, 영희가.
응. <laughs> 진짜.
<laughs> 그래서 와, 쟤는 진짜 대단한 애다.
아니, 나 진짜, 진짜 망설였어. 아, 진짜 피곤한데.
아, 그래서 오늘 나올 때 해리포터 온갖 맛이 나는 젤리를 두고 나올까 말까 들고 왔어.
어. 와, 그러면 저기서 한번 먹방 해보자.
어, 그게 약간 이 여행의 소소한 어, 그 오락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가지고.
재미.
<laughs>
왜냐면 혜란이의 맛없는 거 먹었을 때 그 표정이 난 너무 유쾌해서.
너무 열받는 게 자꾸 저만 맛없는 거 걸리고. 아니다. 근데 니는 맛없는 게 나와도 그냥 먹어.
<laughs> 그래서 잘 몰.
<laughs> 근데 아직 놀라운 건 귀지 맛이 안 나왔어요.
아, 나 그게 너무 무서워.
나도.
근데
근데 먹어본 거 아니야, 우리? 노란색 중에 있었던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몰랐던 거 아닐까? 근데 생각보다 귀지가 그렇게 막 쓰지 않고 막 그래서.
어. 네? 어, 왜? <laughs>
<laughs>
그것도 너무 싫다. 귀지 맛을 어떻게 구현해냈냐고. 적어도 한번 먹어봐야지 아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맞아.
어, 그런 생각은 더 이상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밥 먹기 직전이니까요.
너무, 예, 맞아요.
아, 나 당장을 먹을 건 아니라서 좀 더 귀지맛 생각하셔도 돼요.
<laughs> 아, 영희 어깨가 살짝 거치되거든요.
<laughs> 어, 발에 섰을 때.
아,
이거, 이제 이번에는 네가 이쪽에 서봐요.
이렇게 하고 있는 거.
자, 이렇게. 왜냐면 이 펜스를 지나면
왜나, 어, 여기 약간 밑부분 보이거든요.
그짝.
또?
썸네일 하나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여기 있다.
어, 썸네일용. 어.
<laughs>
제가 드니까 말이 없으시죠? <laughs>
이제 저는 휴식 시간이라고나 할까요?
아니, 아니요.
다 입은 나불거려야 된다.
팔만 하시는 거. 그쵸.
어저께 근데 숙소에 들어가서 영상이 뭐 잘 찍혔나 해서 그거를 우리가 다시 틀어봤는데 우리는 우리 얘기라 그런지 나름 재밌더라고요.
재미. <laughs>
아, 우리 뭐 왜 이렇게 말했냐. 아까 정신 없어서 사실 별로 귀 기울여 듣지 않은 대화도 있잖아.
맞아.
맞지?
너무 예쁘다. 어제 송전탑이라고 한 거 취소.
카메라맨으로 직업을 바꾸고 싶어요.
<laughs> 이 친구는 굉장히 꿈이 많은 친구이기 때문에.
어, 이 연예인을 진짜 좋아하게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예쁘게 나오게 하고 싶어서 약간 집중하게 되는 그런, 그만큼 제가 당신을 그런 식으로 바라보고 있다는 점.
아, 아, 어, 또 지금 사랑에 빠질 <laughs> 준비를 하고 계시는.
<laughs> 오해하지 마세요.
틈만, 틈만 나면 사랑에 빠질.
전 남자를 좋아합니다.
<laughs> 어, 어, 예쁘다. 저희는 뒤에 에펠탑 배경으로 특별하게 앉아서 사진을 한번 찍었습니다. 근데 이미 아까부터 내 뒤로 계속 에펠탑이 보여서 너무 좋다.
맞지? 너무 예쁘지? 그리고 여기 뭔가 계단이 낮아서 편하다.
아, 하지만, 하지만 힘들죠?
계단을 오를 때. 아, 여기 봐. 여기서 이렇게 찍는 게 또
와, 대박. 오, 여기가 진짜 짱이다.
정말 비, 아, 비행기란다. 너무
우리 약간 지금 방금 진땀나는 시간을 <laughs> 가졌었는데 버스를 타서 트래블 월렛 카드를 찍었는데 그 카드는 안 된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다음 거에서 이제 다시 탔는데 이 점 오 유로였고 한 장이. 그러면 이런 종이 티켓을 주거든요. 탔는데 어, 우리가 반대로 가는 걸 탔네요.
추구해야지. 식은땀이 살짝 났지.
뭐 그거 잘못하고 하는 거는 아니요, 저는 뭐 전혀 상
혜란이가 양해해 주셔가지고. 근데 사실 버스 아저씨가 반대편이라고 말했는데 내가 아닌데?
아, 맞아, 맞아.
<laughs> 내가 아니 구글이 여기야 이렇게.
아니, 어, 우리가 찾아본 건 그거 아닌데 이렇게 하면서 고집을 부린 거지. 지금 목이 타서 또 물을 벌컥벌컥 마시고 해녀.
이게 세트라더라.
이렇게 원래 근데 에비앙 어?
이렇게.
아, 아, 어, 이렇게 떨어지지 않고 고정될 수 있게.
<laughs> 참.
지금 버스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제가 목도리도 하고 있어서 더 잠이 오는데 약간 이 목보, 목베개 느낌으로 이렇게.
진짜. 아, 나도 지금 너무 잘 와서.
오늘 제가 자는 걸 한번 보실래요?
어, 시작.
아, 그리고 버스 티켓 아까 환승이 되었고. 거기가. 아, 맞다. 어, 아까 전에 무슨 거위 얘기하지 않았어? 거위. 거위. 맞아, 맞아.
쌀국수 먹을 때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제 드디어 쌀국수를 먹으러 왔습니다. 이게 제일 베스트 메뉴인 쌀국수랑 망고 샐러드, 그리고 스프링 롤 피스, 그리고 콜라랑 같이.
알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먹어보자. 음!
음, 맛있다, 미쳤다. 어,
핫소스 있냐고 물어볼까?
어, 어.
Hot sauce? Sure.
어, thank you, thank you. 오,
근데 후기에서도 추울 때 먹으니까 황홀했다 했잖아.
어,
아, 맛있어.
맛있어.
잘 왔어. 저희는 이제 쌀국수를 허겁지겁 해치우고 나서 노틀담 성당으로 가고 있어.
진짜. 터져.
노틀담 성당.
어,
저희는 루브르 박물관 바로 옆에 있는 카페에 와서 커피랑 초코 에클레어를 시켰어요. 루브르 박물관.
음.
오늘은 정기 휴점이라서 어. 아, 근데 이거 내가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이다. 루브르 박물관에 해가 저렇게 비치니까 진짜 예쁘다. 어, 여기는 이렇게 뭔가 통로를 따라서.
아, 쌀국수 다시 먹어도 맛있겠다.
<laughs> 여기는 엄청난 빨간 음식 러버입니다.
<laughs> 이거는 정말. 음,
난 사실 지금 에클레어가 더 내 스타일인데.
아, 진짜?
아, 그것도 맛있었지. 근데 지금 이 카푸치노가 너무 맛있어.
그러니까 신기하다. 우리의 입맛.
응. 안에 내용물을 보여주고 싶은데 맞지?
아니?
그러면은 바로 쏟겠지. 아, 그걸 본 거였어?
어, 그거 그 어. 아, 안 보이네.
짠! 저희는 아이고 지하철을 타고 몽마르트 언덕으로 와서 여기가 무슨 성당이라고 했죠?
사크로 퀴르.
사크레티르?
퀴르.
휘르? 너무 어렵습니다. 여기 올라오는 길은 굉장히 힘들었고 땀이 삐질삐질 났는데 여름에는 진짜 힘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view 좋다. 오, 완전 와, 장난 아니다. 울산으로 치면 성안동? <laughs> 너무
어. 성암동이요?
너무 와, 근데 이렇게 보면 약간 올라온 보람이 있기는 하다.
아,
여기가 성당.
왼쪽으로 가야 돼. 조심히 따라오세요.
진짜 조심해야겠다.
여기에 뭔가 사랑의 자물쇠 같은 것도 엄청 많습니다.
썸네일.
제가 말했나요? 저희는 이제 날씨 요정으로 하기로 했거든요. 이제부터 날씨 요정이라고 불러주세요. 여기 언덕 내려가는 길에 있는 메르시에 갈 거예요. 여러분도 첫 팝콘이실 겁니다. 이거 약간 엄마 아, 아줌마 감성? 지금 지하철로 내려가고 있어요.
이거 이렇게 나와. English. 음, 이렇게
<laughs>
내가 직접 밀어야 되는데. 내가 잡아 찍어주고 싶다.
오케이, 오케이. 아, 이렇게, 이렇게.
신호 다 와.
힘겹게 나왔습니다. 여기서 저희는 어떤 역으로 가나요?
환승을 한번 해야 돼요. 여기서.
오케이.
아, 어, 되게 깨끗하다.
주머니 말고 바지 주머니. 어, 그러게. 아까랑 좀 다르다.
어.
이거 약간 한국 느낌이다.
이게 약간 이 호선 지하철.
맞아. 이런 느낌? 아우, 쏘리, 쏘리. <laughs> 환승기네. 환승이 와가지고 타려고 하는데 사람이 미친 듯이 많아요. 이걸 탈 수 있을까요?
어, 그래.
지금 굉장히 암내 공격을 받고 있어요. 제 바로 눈앞에 외국인의 겨드랑이가 있어서 속이 안 좋아요. <laughs> 난쟁이의 서로. 어? 저 헬로키티 왜 이렇게 귀엽냐? 어, 바로 옆에 있네. 이제 보인다. 메르시 매장에 들어왔어요. 영희가 지금 여기서 많이 살 것 같다고 말려달라고 하는데 제가 말린다고 뭐 들을까요?
어쩌다 한번 쓱 두르자 그냥. 어, 왜 이렇게 귀여워? 여기가 화장한 거 같이 예쁘겠다. 그렇네.
헤헤.
어, 어, 빵 같이 못 찍었네. 안녕.
Hi.
어때?
잘 먹겠습니다. いただきます. 맛있겠다.
근데 이건 뭐야?
음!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음, 맛있어?
맛인 정도가 아닌데?
음, 음, 맛있다.
음, 미친 맛이다.
여기는 김연경 배구 선수님이 추천해주신 오리 스테이크가 맛있다 그래서 오리 이렇게 편으로 한 것처럼 되어 있고, 음.
And 트러플 리조또.
트러플 리조또.
음!
그린 빈이 되게 별거 아닌데 맛있다.
이거 먹어봐. 너무 담백해.
아, 여기다가 고추장 뿌려 먹는다고 했던 것 같은데.
진짜 안 뿌려도 돼. 먹어봐.
<laughs>
음, 음, 음.
음.
오늘 다 맛있었다.
음.
점심 저녁.
어, 아, 오늘 쌀국수도 진짜 맛있었고 카페도 너무 좋았지.
음, 이 칼은 바나나를 썰 때 쓰는 용인가 봐요.
바나나를 반으로 잘라서 위에 caramelizing으로 달달하게 맛없어 그런 느낌.
맛 up, up.
그린 빈. 아니, 구글 리뷰 어떤 사람이 한국 가서도 생각나는 맛이다 라고 했는데 어, 진짜 그럴 것 같아.
진짜네.
짱 맛있다.
음. 아, 이거 리조또 진짜 맛있다.
응?
리조또가 진짜 맛있다.
응, 응, 응. 진짜 안 느끼하고.
<laughs> 안 되겠다.
음, 음.
내일도 맛집을 찾아서 맛집으로 가야겠다.
어, 열받네. 너무 맛있다. 어, 내일 맛집 찾다. 안 되겠다.
<laughs> 너무 맛있다.
<laughs> 응.
그 정도로.
<laughs> 그래도 연애할 마음이 없는 건 아니잖아.
음. 결혼은 안 하고 싶은데 지금 나이는 결혼해야 될 나이 사람들이 자꾸 소개팅 들어오고.
응. 연애만 하고 싶어? 그치.
다 높으나 그럴 일은 없어요.
네? 저 결혼하자고도 안 했는데요.
<laughs>
<laughs> 저도 없는데요.
되게 되게
<laughs> 이거였어. 아까 전에 캡처하면 맞지?
그러네. 이십사.
이십사 유로.
그럼 얼마야?
삼만 육천구백, 삼만 칠천 원 정도? 가격 때문에 더 마음에 드네.
응, 응.
<laughs> 응.
그니까.
아, 비싸도 인정인데 가격도 괜찮으니까 더 마음에 든다.
아까 우리, 응. 응. 지금 딱 분위기 너무 좋지 않아?
응, 응.
나 이 파리가 좋아. 이렇게 가려져.
응, 응, 응. 그리고 어제는 사람이 너무 많고 담배 냄새가 너무 심해서 조금 그랬는데 여기는 진짜
아, 맞다. 근데 오늘은 담배 냄새 별로 안 맡은 것 같아.
응. 어제에 비해서는.
응. 어, 하나 더 떨어져서 지금이야.
<laughs> 핫팩 소진.
일단은
아니, 오는데 영희가 핫팩을 주문했거든요. 영희 집에 와서 핫팩을 나눠서 들고 가는데
열 개짜리 세 팩인가? 다섯 개짜리, 다섯 개짜리 이렇게 세 팩이 나의 몫이었던 거죠. 근데 나는 어, 세 팩까지는 필요 없고 딱 하루에 한 개 정도만 쓰고 싶었어가지고 그냥 한 봉지를 영희 집에 두고 간다고 그랬었는데 영희가 계속 가져가라는 거죠.
왜냐면 그건 엠빵이기 때문에 그
응. 아, 엠빵이고 뭐고 그냥 내가 안 갖고 가고 싶은 거기 때문에 그냥 너 두고 너 해라. 이렇게 했는데 계속 아니야 이러면서 계속 가져가라면서 이러는 거죠. 근데 나
짐 싸는 걸 영희가 도와주고 있었다가 진짜 이거 뭐 고의가 아니고
내가, 응, 내가 넣었는데 내가 지금 몇 개 넣었지? 나 두 개 넣은 거 맞지? 이렇게 하니까 맞대요.
응, 맞아.
그래서 이제 응, 맞구나 이렇게 해서 짐을 다 쌌는데 유럽에 도착해서 첫날에 샤워를 하고 나서 어, 샤워를 하고 나서 어, 고백할 게 있는데 어, 뭐, 아, 화 내지 말라면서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지.
고백할 게 하나 있는데 용서해줘.
화 안 낼 거지? 이러면서 이렇게 하길래 뭔데 들어보고 약간 이렇게 하니까 <laughs> 들어보고 해야지. 어. 사실은 핫팩을 다 넣었다는 거죠. 세 팩을. 내가 그렇게 싫다고 싫다고 했는데 꾸역꾸역 그냥 어쩐지 짐이 너무 무거웠어.
근데 여기서 아니야, 근데 이건 지금 묻지도 않고 내가 봤을 때 처음에 두 개만 넣었다가 한 개, 두 개만 넣고 있는데 짐에 캐리어 자리에 남길래 하나 더 넣어야겠다 하고 봤는데 하나 있길래.
하잉. 여기 루브르 박물관에 와서 사진을 한번 찍고 야경을 한번 봤습니다. 어, 어, 어. 근데 지금 반대쪽에서 무슨 패션쇼, 갈라쇼 같은 거를 한다고 옆에서 말하는 거를 대충 들은 것 같은데 지금 막 이렇게 뭐 연예인인지 누군지가 드레스를 입고 내려서 막 워킹을 하고 이런 걸 봤어요.
어.
근데 누군지 전혀 모르니까.
재미가 없어, 맞아.
영희가 전에 왔을 때 루브르 박물관의 야경을 보고 사랑에 빠지고 싶었다 라고 했던 그 야경이래요. 와, 근데 진짜 예쁘네. 저는 확대가 안 됐던가. 죄송해요. 제가 지금 카메라랑 별로 안 친해요. 아이고 아이고. <laughs> 지금 숙소 쪽으로 가는 버스를 탔습니다. 루브르 박물관의 야경은 진짜 봐도 봐도 너무 예뻐서 내가 여기 와서 이걸 보고 있다는 것도 약간 실감이 안 나는? 그리고 또 한 번 생각을 했지.
Ça me fait toujours penser à
일을 하기 싫다. <laughs> 돌아가기 싫다.
plein d'autres gens.
라고 생각했습니다. 오늘 약간 으슬으슬하고 숙소에 라디에이터를 어떻게 트는지 몰라서 테라플루를 한 잔 때리고 잘 예정이에요.
C'est la magie, les baguettes, Paris, toujours au même endroit.
짜릿짜릿. 약간 레몬티처럼.
Comme si c'était hier, je te vois. Pour plein d'autres gens, c'est la magie, l'amour, les baguettes, Paris. Eux voient les lumières, les paillettes, la tour Eiffel, la Seine, les fêtes. Mais moi, quand j'arrive sur cette rue, je pense à toi qui ne répond plus.